예수님의 평안을 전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열왕기하 4장입니다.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선지자의 제자들의 아내 중에 한 여인이 엘리사에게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의 종 나의 남편이 이미 죽었는데 당신의 종이 여호와를 경외한 줄은 당신이 아시는 바니이다. 이제 빚준 사람이 와서 나의 두 아이를 데려가 그의 종을 삼고자 하나이다 하니, 엘리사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네 집에 무엇이 있는지 내게 말하라. 그가 이르되, 계집종의 집에 기름 한 그릇 외에는 아무것도 없나이다 하니, 이르되, 너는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리라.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너는 네 두 아들과 함께 들어가서 문을 닫고 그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어서 차는 대로 옮겨 놓으라 하니라. 한 여인이 엘리사를 찾아왔습니다. 여인은 남편을 잃었고 빚까지 져서 두 아들이 노예로 팔려가게 되었습니다. 엘리사가 물었습니다. 너의 집에 무엇이 있느냐? 지금 여인에게는 없는 것 투성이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사람에게 이렇게 묻는 것은 매우 가혹합니다. 하지만 엘리사는 이 질문을 통해 믿음의 원리를 가르치려고 합니다. 여인은 기름 한 그릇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고 대답했습니다. 기름 한 그릇만 남아있다고 하면 될 것을 굳이 기름 한 그릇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고 말한 이유가 뭘까요? 여인에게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 가득했기 때문입니다. 남편은 선지 생도였습니다. 오늘로 치면 신학생입니다. 하나님을 위해 열심히 살아보려고 했는데 이런 시련을 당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인의 마음은 억울했고 그 억울함이 있는 것보다 없는 것을 더 크게 보게 만들었습니다.
엘리사는 밖에 나가서 최대한 그릇을 많이 빌려와서 기름을 부으라고 했습니다. 여인은 이 말을 그대로 순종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릇들이 다 찰 때까지 기름이 넘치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릇이 떨어지자 기름도 끊어졌습니다. 빌려온 그릇만큼 기름을 채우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소중한 교훈을 얻습니다. 하나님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실 수 있지만 우리가 갖고 있는 것을 통해서 풍성하게 채워주십니다. 오병이어의 기적도 소년이 드린 작은 도시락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기 원한다면 우선 내 것을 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없는 것을 보면서 불평하는 태도는 하나님의 역사를 가로막습니다. 나에게 있는 것이 무엇인지 잘 살펴서 작은 것이라도 하나님께 드릴 때 그것을 통해 크게 역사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불쌍한 여인을 경제적으로 도와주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죄로 인해 파산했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말씀에 순종할 때 풍성한 삶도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지 말고 하나님을 힘껏 신뢰하시길 바랍니다. 믿음의 그릇을 준비하는 것만큼 하나님의 복이 흘러 넘칠 것입니다. 사랑의 주님, 영적으로 파산했던 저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저희의 삶에 성령의 기름 부음이 넘치게 하옵소서. 더운 날씨에도 우리의 몸과 영혼을 강건하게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